주와 같이 길 가는 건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 어린아이같이 어린아이같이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 꽃이 피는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것 옛 선지자 에녹같이 옛 선지자 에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그리고 다시 한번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예레미야 이십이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는 유다 왕의 집에 내려가서 거기에서 이 말을 선언하여 이르기를 다윗의 왕위에 앉은 유다 왕이여, 너와 네 신하와 이 문들로 들어오는 내 백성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정의와 공의를 행하여 탈취당한 자를 압박하는 자의 손에서 건지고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거나 학대하지 말며 이곳에서 무죄한 피를 흘리지 말라. 너희가 참으로 이 말을 준행하면 다윗의 왕위에 앉을 왕들과 신하들과 백성이 병거와 말을 타고 이 집 문으로 들어오게 되리라. 그러나 너희가 이 말을 듣지 아니하면 내가 나를 두고 맹세하노니 이 집이 황폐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께서 유다 왕의 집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네게 길르앗 같고 레바논의 머리이나 내가 반드시 너로 광야와 주민이 없는 성읍을 만들 것이라. 내가 너를 파멸할 자를 준비하리니 그들이 각기 손에 무기를 가지고 내 아름다운 백향목을 찍어 불에 던지리라. 여러 민족들이 이 성읍으로 지나가며 서로 말하기를 여호와가 이 큰 성읍에 이같이 행함은 어찌 됨인고 하겠고, 그들이 대답하기는 이는 그들이 자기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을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절하고 그를 섬긴 까닭이라 하셨다 할지니라.
샬롬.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메신저로 부름받은 가정과 직장과 일터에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선포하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메신저입니다. 여러분, 메신저는 메시지를 그대로 전해야죠. 메신저의 역할은 발신자의 메시지를 수신자에게 정확히 전하는 것입니다. 메신저는 발신자가 아닙니다. 스스로 메시지를 가감해서는 안 됩니다. 메시지를 있는 그대로 메신저는 수신자에게 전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도 당신의 메신저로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가정으로, 직장으로, 공동체로 당신의 메신저로 부르셨습니다. 바라기는 오늘의 큐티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내게 허락하신 메시지를 증거하여 회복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에서 하나님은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한 가지 메시지를 전하라고 하십니다. 오늘의 본문 삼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정의와 공의를 행하여 탈취당한 자를 압박하는 자의 손에서 건지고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거나 학대하지 말며 이곳에서 무죄한 피를 흘리지 말라. 아멘. 하나님은 남유다 백성들에게 정의에 대해서 설명하세요. 여러분, 정의가 무엇입니까? 정의는 선과 악을 정확히 분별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백성이 마땅히 실천해야 될 선과 사랑을 뜻합니다. 하나님은 남유다 백성들에게 명령하신 정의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하십니다. 첫째로 탈취당한 자를 압박하는 자의 손에서 건지고, 둘째로 고아나 과부 같은 약자를 돌보며, 셋째로 무죄한 피를 흘리지 않는 것이죠. 하나님은 오 절 말씀에서 이 명령을 지키지 않으면 황폐해질 것이라고 경고하십니다. 여러분, 예레미야의 입장이 한번 되어보세요. 남유다 백성들을 향한 강력한 경고의 메시지를 전하는 예레미야는 굉장히 부담스러웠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죠. 사랑하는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메신저의 눈과 귀가 닫히면 메시지는 증거되지 않습니다. 내가 영적으로 깨어있지 못하면 하나님의 메시지는 나를 통해 우리 가정에 전해질 수 없습니다. 믿음의 가장인 내가 이 세상과 타협하면 나를 통해 하나님이 우리 가정에 부어주실 축복의 메시지는 흘러가지 않는 것이죠. 상황과 환경에 상관없이 우리는 들은 바를 그대로 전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담대히 복음을 선포할 때 복음의 놀라운 능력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남유다를 향한 하나님의 메시지는 더욱 강력해집니다. 하나님은 남유다에 임할 강력한 심판을 자세히 묘사하십니다. 오늘의 본문 칠 절 말씀입니다. 내가 너를 파멸할 자를 준비하리니 그들이 각기 손에 무기를 가지고 내 아름다운 백향목을 찍어 불에 던지리라. 아멘. 여러분, 본 구절에서 너를 파멸할 자는 바벨론이죠. 그리고 아름다운 백향목은 남유다의 왕실을 뜻합니다. 바벨론의 군대가 손에 무기를 들고 남유다 왕실을 찍어 불에 던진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바벨론을 통해 남유다를 한 줌의 재로 만드시겠다고 강력하게 경고하십니다.
도대체 무엇이 이토록 무서운 심판을 초래하였을까요? 오늘의 본문 구 절 말씀을 보시면 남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의 언약을 버리고 우상 숭배를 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맺은 약속을 잊고 살아가고 있다면 하나님께 간절히 회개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보다 더 믿고 의지하는 게 있다면 십자가 앞에 내어 놓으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러할 때 회개하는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 잊혀졌던 하나님의 약속은 다시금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하나님보다 더 믿고 의지하는 것, 그 모든 것을 십자가 앞에 내려놓습니다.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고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고 하나님의 영으로 모든 일을 감당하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